Korean word is 뭐야 이거 진짜 시바르 개새끼 only. Sorry. 아, 시바르. Oh, thank you, thank you. 개새끼, 개새끼.
아, 또 아박이야, 씨.
또 있어 박사.
아, 나 진짜 아박 너무 싫은데. 아.
다치 해줄 사람 없나? 이러면 다치 할라나?
아, 왜 그래? 불멸 모임? 왜 또 하이큐야?
내 어린 시절이 떠오르네. 나처럼 늙어버리기 전에 죽는 것도 괜찮을 거야.
연막 샀냐, 제트야? 오케이. 나 눈총 없는데.
상대가 분노를 했으면 우리 팀에 다이아 3 있다는 거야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잠깐만.
A에서 적 발견.
아, 못 잡았다.
여기야. 재장전 중.
제트 다운. Heaven. Heaven 소바.
잘가. 치유해줄게.
Planting 해봐.
충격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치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위에 있었어.
설치 완료.
왔다. 알 없다. 아, 좋았다.
앞쪽 정찰.
Clear. 잡았어.
피할 수 없을걸? 이쪽이야. 여기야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생명은 잘 써줄 테니.
내가 누를 리가.
왜 자꾸 누르는 거야?
Hey, Sage, give me up.
오퍼 달라는데? 줘보세요 한번.
아, 내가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어비.
맞다.
Yes.
메인 째야지 바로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시야를 훔치겠어.
죽으면 안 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A.
죽어요. 아, 어시가 왜 이렇게 많아? 세이지야 나 거의.
그러니까요. aim을 좀 잘 둬봐요.
아, 님보다 aim 좋아요. 헤드가 안 맞아.
그게 aim 좋은 거 맞아?
아닌 듯?
제트 오빠?
아, 제트 nice. 와씨, 개잘해 제트. 아, 제트.
됐다.
아, 제트 오퍼 주는 거 맞았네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아, under under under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Plant go, plant go.
아, please be quiet.
공 쓰고 어떻게 저기까지 뛰었냐? 미친놈이네. Nice. 어? 내 오딘 씨발.
드론 출격. 도망칠 곳은 없다.
잘 안 보일 거다. 실망이야. 한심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빠져봐. 리테 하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?
아, last low low.
아, 씨발의 aim 뭐야 이거 진짜?
제트 한국말 하는데?
진짜?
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ope. Nope. Nope.
아, nice.
일본 사람인데 억지로 한국어 쓰는 느낌이었음.
아,
아, 알지 알지, 무슨 느낌인지 알지. 그 발음 같은 거.
Wow, 제트.
Hi.
한국말 할 줄 알아?
아, sorry. I know I learn Korean word is 뭐야 이거 진짜 씨발을 개새끼 only. Sorry. 아, 씨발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아, 존나 웃기네.
돈이 필요해.
아, 씨바루가 존나 웃겨.
오, thank you, thank you. 개새끼, 개새끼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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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, no, no.
My Korean friend say, this 개새끼 is KR, we happy, okay?
아, 이제 방송하는 사람이네.
아, 이 사람?
All happy KR.
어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오케이.
수비팀 승리.
Bye bye.
이제 사우나 좀 하러 가볼까?